주 예수님 조합한 자는 한 영이니라. 아멘. 고린도전서 12장 24절. 하나님은 몸을 고르게 섞으시어 부족한 지체에게 더욱 귀한 것을 주셨습니다. 아멘. 하나님은 몸을 고르게 섞으시어 부족한 지체에게 더욱 귀한 것을 주셨습니다. 아멘. 요한일서 1장 7절. 그러나 하나님께서 빛 안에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안에서 행하면 우리는 서로 교통을 갖게 되고 그분의 아들 예수님의 피가 우리를 온갖 죄에서 깨끗하게 합니다. 아멘. 그분의 아들 예수님의 피가 우리를 온갖 죄에서 깨끗하게 합니다. 아멘. 하나님은 몸을 섞으시고 조절하시며 조화되게 하시고 고르게 하시며 연합시키셨다. 섞다라는 헬라어 단어는 차이점들을 잃어버리는 것을 함축한다. 한 형제의 특징은 빠른 것이고 다른 형제의 특징은 느린 것일 수 있다. 그러나 몸의 생활 안에서는 느린 것도 사라지고 빠른 것도 제거된다. 모든 차이점이 사라진다. 하나님은 민족과 피부색이 다른 모든 믿는 이들을 섞으셨다. 누가 흑인과 백인이 가진 차이점들을 이렇게 만들 수 있는가? 오직 하나님만이 이 일을 하실 수 있다. 남편과 아내가 결혼 생활에서 조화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그들의 차이점들을 잃는 것이다. 몸의 생활 안에서 조화되고 섞이며 조절되고 연합되며 고르게 되도록 우리는 십자가를 통과하고 그 영에 의해 존재함으로 그리스도의 몸을 위하여 다른 이들에게 그리스도를 분배해야 한다. 장로들과 동역자들은 십자가로 죄지기를 배워야 한다. 우리가 무엇을 하든 그 영에 의해 그리스도를 분배하기 위해 해야 한다. 또한 우리가 하는 것은 우리의 취향을 따르거나 우리의 흥미를 위한 것이 아닌 교회를 위한 것이어야 한다. 우리가 이 중점들을 실행하기만 하면 우리에게 섞임이 있을 것이다. 이 모든 중점들은 우리가 교통해야 함을 의미한다. 한 동역자가 무엇을 하든 그는 다른 동역자들과 교통해야 한다. 한 장로는 다른 장로들과 교통해야 한다. 교통은 우리를 고르게 하고 우리를 조절하며 우리를 조화되게 하고 우리를 연합시킨다. 우리는 자신이 빠른지 느린지에 대해 잊어버리고 다만 다른 이들과 함께 교통해야 한다. 우리는 함께 동역하는 다른 성도들과 교통하지 않은 채 어떤 것도 하지 말아야 한다.
교통은 어떤 일을 하려고 할 때 우리에게 멈출 것을 요구한다. 교회 생활에서와 주님의 일에서 동역할 때 우리 모두는 교통 없이 어떤 것도 하지 않기를 배워야 한다. 우리 가운데는 그리스도의 몸의 각 지체들의 섞임과 특정 권역의 모든 교회의 섞임과 모든 동역자의 섞임과 모든 장로의 섞임이 있어야 한다. 섞임은 다른 이들과 교통하기 위해 항상 멈춰야 한다는 것을 의미한다. 그렇게 한다면 우리는 많은 유익을 얻을 것이다. 섞이는 것이 우리에게 낯설 수도 있다. 그러나 몇 차례 섞이는 실험을 시작한 후에 우리에게 이에 대한 입맛이 생길 것이다. 이것은 그리스도의 우주적인 몸의 하나를 지키는 데 가장 유용한 것이다. 오늘날 현 시대가 제공하는 문명의 이기 덕분에 우리는 서로 섞이기가 매우 편리해졌다. 함께 섞일 때 우리는 십자가와 그 영을 얻는다. 우리 자신 안에서 십자가에 못 박히고 그 영에 의해 모든 것을 한다는 것은 쉽지 않다. 섞임은 우리가 십자가로 제해지고 그 영에 의해 존재함으로 그리스도를 분비하고 그리스도의 몸을 위해 모든 것을 할 것을 요구한다. 섞이는 것은 우리가 다른 이들에 의해 만져지고 다른 이들을 만진다는 것을 의미한다. 그러므로 우리는 섞이는 방식으로 다른 이들을 만져야 한다. 십자가를 통과하고 무엇이든 그 영으로 말미암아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위하여 그리스도를 분비하기 위해 모든 것을 하라. 우리는 섞임 집회에 와서 잠잠하지 말아야 한다. 우리는 주님을 위해 어떤 것을 말하도록 우리 자신을 준비해야 한다. 우리는 고르게 되고 십자가로 제해져야 한다. 또한 우리는 그리스도의 몸을 위하여 그리스도를 분비하기 위해 그 영을 따르는 법을 배워야 한다. 이러한 섞임은 사교적인 것이 아니라 각 지체들과 권역의 교회들과 동역자들과 장로들이 체험하고 누리고 참여한 바로 그 그리스도의 섞임이다. 섞임은 하나님의 선한 기쁨을 따라 하나님의 경륜의 최종 목표인 새 예루살렘으로 완결될 그리스도의 우주적인 몸을 건축하기 위한 것이다. 아멘. 사랑하는 주 예수님, 아멘. 섞임과 그리스도의 몸의 실제. 아멘. 하나님은 몸을 고르게 섞으시어 하나님은 몸을 고르게 섞으시어. 고린도전서 12장 24절 말씀. 섞임은 높고 깊을 뿐 아니라 매우 비밀스럽다. 섞다라는 말은 조절하다, 조화되게 하다, 고르게 하다, 연합시키다를 의미하며 차이점들을 잃어버리는 것을 함축한다. 섞임은 다른 이들과 교통하기 위해 항상 멈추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한다. 우리는 함께 동역하는 다른 성도들과 교통하지 않은 채 어떤 것도 해서는 안 된다. 왜냐하면 교통은 우리를 조절하고 조화되게 하고 고르게 하고 연합되게 하기 때문이다. 섞이는 것은 우리가 십자가를 통과하고 무엇이든 그 영으로 말미암아 하고 그리스도의 몸을 위하여 그리스도를 분배하기 위해 모든 것을 함으로써 우리가 다른 이들에 의해 만져지고 다른 이들을 만진다는 것을 의미한다. 섞임은 사교적인 것이 아니라 각 지체들과 권역의 교회들과 동역자들과 장로들이 체험하고 누리고 참여한 바로 그 그리스도의 섞임이다. 그리스도의 우주적인 몸의 유일한 하나를 지키기 위해서는 우리가 함께 섞여져야 한다. 그리스도의 몸을 건축하기 위해서는 섞임이 필요하다. 사랑하는 주님, 그리스도의 우주적인 몸의 유일한 하나를 지키기 위해서, 그리스도의 몸을 건축하기 위해서 주 예수님 섞임이 필요합니다. 주여, 섞임은 우리가 십자가를 통과하고 무엇이든 주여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고 그리스도의 몸을 위하여 그리스도를 분배하기 위해 모든 것을 하는 것입니다. 주여, 우리가 다른 이들에 의해 만져지고 주여 다른 이들을 주여 만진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서로 조절되고 조화되고 고르게 되고 연합되기 위해서 주여 우리는 교통이 필요합니다. 사랑하는 주 예수님, 주여 우리는 교통하지 않은 채 어떤 것을 해서는 안 됩니다. 주 예수님, 주여 우리는 교통하기 위해서 항상 주여 멈춰야 합니다. 주여 바로 이것이 바로 섞이는 것입니다. 섞이는 것은 주여 우리가 조절되는 것이고 조화되는 것이고 고르게 되는 것이고 연합되는 것이고 주여 서로의 차이점을 주여 잃어버리는 것입니다. 주 예수 이러한 섞임은 몸을 고르게 하는 것이고 주여 높고 깊고 비밀스럽습니다. 결론은 주님, 우리가 그리스도의 몸을 건축하기 위해서, 그리스도의 몸의 하나를 지키기 위해서, 그리스도의 몸에 주여 건축의 완결인 새 예루살렘을 주여 건축하기 위해서 주여 우리는 섞임이 필요한 것을 고백합니다. 주 예수님, 주여 항상 십자가를 통과하고 그 영에 의해서 우리는 주여 섞일 수 있게 원합니다. 오늘도 주여 지체들과 주여 교회를 축복하시고 주여 십자가 성령 안에서 주여 그리스도의 몸에 실제 안에 살 수 있기를 원합니다. 이 모든 말씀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